정혁진 변호사, 법률가들 바빠지는 거 아니에요 혹시? 그런 상상 가능하지 않아요?
통일되면 되게 바빠지죠.
경제 교류할 때도 그렇고 뭐 어쨌든 예, 할 일이 많아지지 않아요.
네, 할 일도 많아지고 그다음에 지금 땅 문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차 의원님 같은 분들이 사실 우리나라에 굉장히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차명진 전 의원 땅도 있다는데. 그러니까 그것도 뭐 보통 일이 아닐 거고.
그 민사재판에서 제일 허탈한 게 이겼는데 채무자가 배째라라고 했을 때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비핵화를 갖다가 했을 때 체제 보장을 해주겠다. 이 말은 이미 충분히 들어갔고요. 체제 보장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북한을 공격하지 않을 것이며 김정은 정권에 대해서 정권 교체, regime change를 추진하지 않겠다.
시, 시도하지 않겠다.
근데 이거는 그냥 말이거든요.
예, 예.
그냥 그, 그, 그다음에 아무것도 없으면 허탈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보증서 이상의 것을 바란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기본적으로 캐시가 들어갈 거고 여기에 그건 이제 저희도 어느 정도 생각하고 뭐 어쩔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인데 플러스 알파가 중요한 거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그 북한과 미국과의 수교 같은 문제는 당연히 이제 추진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핵심은 뭐냐면은 미군 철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김정은이나 아니면 저희 중국이나 만약에 주한미군이 철수해 주겠다라고 하면은 당장 비핵화하겠다라고 나올 텐데 저 이야기를 보증서 이상의 것을 바란다는 이야기를 김정은이 한 게 아니고 폼페이오가 했다는 것을 봤을 때 주한미군 철수까지는 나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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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보세요? 자, 노영희 변호사 하실 거예요?
저는 뭐 한마디만 할게요.
예.
제가 끊임없이 공부하고 노력하는 변호사 노영입니다.
예.
왜 그래 오늘?
<laughs> 제가 그 통일을 대비해서 사실은 그 대한변협 통일법 아카데미를 이수를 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통일에 대해서 좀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제가 자랑할 건 아니고요.
자랑했잖아요.
<laughs> 잘 될 것 같습니다.
아니죠. 정보죠, 정보. 예.
예, 잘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예.
저도 간단하게 한마디만 하면요.
예, 예.
그 실제로 미국의 어떤 전문가한테 들었다는 사람한테 제가 간접적으로 들었는데요.
예.
어, 부, 그 트럼프 대통령이 부동산 원래 개발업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북미 관계 개선을 굉장히 바라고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북한에, 북한에서 그러면은 인프라, 사회적인 여러 가지 인프라들이라든가 건설이라든가 이런 붐이 불게 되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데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죠.
투자하려고. 예, 예. 예.
그래서 북미 관계,
그 얘기를 아까 했지 않습니까? 제가 실용주의적 관점을 보고 있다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죠.
예. 아, 그냥 쉽게 땅, 땅 얘기로 이렇게 하시면 쉬울 텐데, 실용주의 이러니까 조금 김광덕 부장이 좀 더 쉽게 설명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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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죄송합니다.
끝났습니까? 네.
어, 그래서 북한에, <laughs> 북한의 부동산 개발과 사, 인프라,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 인프라, 이런 개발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
말씀 중에 끊은 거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기, 그러려면 북미 관계가 개선이 돼야 된다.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김정은 그리고 트럼프, 우리 뭐 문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우리 국민들도 그렇습니다만은 과연 어떤 일이 한반도에 벌어질지 사실 상상 좀 하기 어려운 그런 국면 아니에요?
네.
제가 홍현익 박사께 한번 오늘 꼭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거의 평생을 지금 그 북한 이 한반도 관련한 연구를 해오신 학자로서.
예.
네?
뭐
네.
뭐, 뭐 평생 나이도 많이 드시지도 않으셨는데.
아주 가만히 계세요, 좀.
아, 다섯 살짜리는 평생이 없습니까?
아주 평생을 할 거잖아요. 아니, 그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이게 만약에 남북, 미북 정상회담이 순조롭게 이행이 되고 한반도 평화체제로 가고 종전선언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아, 너무 웃겨.
네.
그런 이후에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북한 한반도의 모습이 어떨 거라고 혹시 상상해 보신 적 있어요? 예측하거나?
평화체제까지 구축이 되고 어, 핵을, 핵이 포기가 된다면, 핵이 포기가 된다면 어, 삼십 년 뒤엔 반드시 통일이 될 겁니다.
핵이 만약 없어진다면.
예, 북한은 무너지죠.
아, 통일이 돼 있을 것이다?
무너, 북한은 무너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핵이라는 게 사실 북한을 지켜주는 정말 보검이거든요.
음. 음.
사실은.
이야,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홍 박사님 대단하십니다.
음. 아, 잠깐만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핵을 포기한다고 하는 얘기는 자기가 김정은이 한 삼십 년 하고 그 뒤에는 잘 몰라서 그렇지 제가 보기엔 삼십 년 뒤에는 아, 한국의 대한민국 체제로 북한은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음. 음. 흡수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뭐 그리고 저 미국에 미국에 특사를 보낼 가능성은 없어요?
어, 좋은 말씀 하시네.
북한에서 지금 폼페이오 왔다 갔고 그다음 북한에서 누가 갈 가능성이 있죠?
어, 가능성이 많, 그건 많죠. 예, 사, 사실은 뭐 리용호라든지 리수용이라든지 가서 어, 이 뭐 폼페, 폼페이오가 갔으니까 당연히 예, 북한에서도 가고.
예, 예, 예. 아, 아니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 끝나고 오월 초에라도 갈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아, 그 갈 수 있겠어요. 어, 어, 어.
예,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서훈, 서훈 원장하고 어, 정의용 실장이 평양을 가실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야, 이게 지금. 예, 예.
이십칠 일 전에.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다 이번 주말이나 평양을 가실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정상회담이란 건 너무나도 중요한 행사이기 때문에 그 전에 장관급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사실 맞는 거예요.
예. 맞아요. 예.
그동안에 지금 폼페이오 같은 사람이 안 간 게 오히려 이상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 갔다는 거 하는 게 정상화된 겁니다. 지금.
맞, 맞아요.
정상화된 건데 예.
정상회담 하려고 정상화되고 있는 거예요, 진행이.
어떻게 이번에 합의될 건가 제가 저도 얘기를 해야죠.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저는 어, 원칙과 초기 단계까지 합의가 되면 성공이다. 원칙. 원칙이란 게 뭐냐면 비핵화를 하겠다.
예.
그다음에 에, 그렇다면 트럼프는 어, 그 군사적으로 위협하지 않고 체제 안전 보장을 완전하게 해주겠다라고 의지만 밝히는 거예요.
하겠다. 예. 예.
그다음에 초기 조치는 뭐냐면 북한이 핵과 아이씨비엠을 포함해서 동결하고 신고하고 사찰까지 받겠다.
예.
그럼 상당히 나간 겁니다.
아, 그렇죠.
그 이상은 아니에요. 근데 동결이라 그래도 핵무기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
동결, 그냥 더 이상 생산만 안 한다는 거죠.
예.
그러면 미국은 뭘 주냐? 종전선언을 하, 선언하는데 동의하고 평화협정 논의도 시작할 수 있다.
예. 예.
그다음에 연락사무소를 설치합니다. 그러니까 대, 대사관이 아니라 연락사무소 대표부, 그다음에 대사관으로 가는 거니까 첫 단계로 연락사무소를 평양에 설, 설치하겠다.
네. 예.
어, 워싱턴에도 북한의 연락사무소 설치해라. 네. 그다음에 미국의 대북 제재를 일부 완화해주고 마지막으로 어, 한미연합훈련할 때 전략자산 동원은 자제하겠다.
예.
이 정도를 주면 딱 이렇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겉보기에는 윈윈인데
음. 예. 아, 지금, 아, 지금 방금 들어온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남북 간의 양국 정상이 첫 악수하는 순간부터 생방송으로 어, 진행하는 것으로 오늘 합의가 된 모양입니다. 오늘 이 차 실무회담에서 지금 나온 합의 내용입니다.
네, 저, 저것도 예상됐던 부분이죠.
양국 정상이 만나 손을 마주 잡는 첫 악수 순간부터 생방송으로, 이건 뭐 우리 국민에겐 물론이고 전 세계 언론을 통해서 그대로 타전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 얘기는 이제 에, 김정은, 김정은 위원장이 어, 칠십이 시간 다리 건너서 어, 통일각까지 와가지고서, 아, 판문점까지 와서 내려가지고 어, 군사분계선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기다리고 있다가 거기서 악수하고 거기서부터 평화의 집까지 걸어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말 역사적인 장면이네요. 네. 네. 거기서 만나는 걸로. 네.
그리고 그걸 전부 다 중계한다.
그러면, 뭐. 네.
예.
그리고 그 뒤에 리설주 여사는 어디 와요?
리설주 여사는 제, 아직은 합의 안 됐을 것 같은데 점심시간에 나타날 수도 있죠.
네, 네.
처음에, 처음부터 안 오고, 예, 점심시간.
아, 그렇네요. 식사 자리에.
왜냐하면 거기서, 어, 거기서 그, 어, 영부인 두 사람이 그렇게 장시간 동안 할 리가 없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네.
그리고 무슨 행사 뭐 어딜 뭐 방문한다거나 하기도 좀 어렵기 때문에 식사 시간에 나타나서 식사만 하고 다시, 예, 그 영부인들은 돌아가고, 예, 남북 정상들은 계속 회담하고.
아, 식사 시간에 맞춰서 영부인들. 예, 예. 예. 예.
아, 글쎄, 제가 추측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여섯 시 벌써 사십구 분, 오십 분이 돼가고 있는데요. 이걸 뭐 천기누설이라고 봐야 되는 것인지, 트럼프 대통령은 왜 이 중요한 문제를 남북 종전 논의가 되고 있다, 이걸 거론하면서 또 자기가 축복한다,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